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 덕산리에 위치한 싼 임야입니다. 덕산리 마을 뒷산 해발 350m에 위치한 경사가 완만한 야산입니다. 면적은 38,812제곱미터 11,740평입니다. 청도 IC에서 승용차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비교적 편리한 곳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산지 개발이 용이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위성사진을 보시죠. 위성사진입니다. 청도군 매전면 덕산리 산 위치는 여기입니다. 곰티재 터널이 여기 있습니다. 곰티재 터널로 가지 말고 구도로를 가셔야 됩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 됩니다. 여기 목적물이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이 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물건 현장입니다. 도로 오른쪽에 있는 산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로서 차량 진입이 용이합니다. 오솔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로 참나무와 잡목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밤나무도 있고 소나무도 군데군데 있습니다. 경사도는 그다지 심하지 않습니다. 개발하기가 쉬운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으로 가축 사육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폐율은 20%입니다. 소나 말, 양, 사슴 등 사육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특히 참나무가 많아서 표고버섯 재배하기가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약초 재배하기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주위에는 민가가 없습니다. 해발 350m에 위치한 임야로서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이 편리합니다. 차량 진입할 임도는 토지 서쪽에 있습니다. 본 임야 면적은 38,812제곱미터 11,740평입니다. 임야는 농지와 달리 토지 거래에 대한 규제가 없습니다. 아무나 구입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매입이 가능한 임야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임야는 도로를 접해서 투자용으로도 좋습니다. 도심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산입니다. 토지 일부분을 밭을 만들고 자연에서 생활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사찰 부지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위에는 민가가 전혀 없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청도군 매전면 덕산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1,740평입니다. 해발 350m에 위치한 나지막한 야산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이 토지의 용도는 주말농장이나 약초재배, 버섯재배, 가축사육 가능한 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으로 소, 말, 양, 사슴 등이 사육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폐율은 20%입니다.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고요. 청도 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조용하고 전망이 좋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몽땅 1억 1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도군 매전면 덕산리에 위치한 싼 임야 11,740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